일단 내가 아는 게 얘랑 얘거든?
히어리서. 어.
<laughs> 근데 데스게임 특인가? 한 명 한 명이 진짜 숨막히게 생겼다.
아니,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캐릭터성을 강조해야 되기 때문에.
머리카락을 가만히를 못 두네.
얘네들 캐릭터잖아. <laughs> 애니 캐릭터에서 다 검은 머리면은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보니?
아니 우리 학교만 가더라도 다 검정머리인데 얼굴로 다 알아볼 수 있잖아.
투디에서는 그렇지 않은 걸 너도 알잖아.
비어있는 것 같지만 이거 선택이 되는 거 보면 또 여기도 숨겨져 있는 인물이 한 명 있나 보지?
얘는 왜? 맞아, 얘도 있어.
<laughs> 야, 레, 얘가 레전드다.
놀래라. 어쩐지 한 명이 비더라. 얘는 왜 없냐?
일단 주인공은 계속 살아남겠지? 주인공은 주인공이니까 살 것 같고 얘네 둘이 친구 아니야? 친구면 무조건 죽어. 어쩔 수 없지만 <laughs> 얘가 좀 살아남을 관상이긴 하거든?
아,
근데 이 둘이 친구면 무조건 죽어. 무조건 얘가 죽어야 얘가 멘탈 공격을 받든 뭘 하든 해야 돼가지고 미안하지만 얘는 죽을 수밖에 없어. 여자애야?
남자아이야.
여자아이랑 남자아이랑 아, 둘 다 죽을 것 같은데. 근데 한 명은 살 거란 말이지, 애들 중에. 둘 다 사나? 애들은 안 건드리는 게 국룰이긴 한데. 이 둘 중에 한 명 죽는다 하면 난 얘가 죽을 것 같아.
아버지 기니?
이부식인인데?
응.
얘가 많이 보였어. 살았으니까 오- 많이 보인 거 아닐까? 얼굴도 이 중에서는 제일 잘생긴 것 같거든?
제가?
응. 얘도 얘랑 얘네 둘이 유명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소년 쪽에서 잘생겼고 얘는 남자 쪽에서 잘생겼는데 넌 그럼 뭐 얘가 잘생겼어?
아니, 내 취향 아니지.
얘가 잘생겼어? 얘는 그냥 근데 왜 얘가 잘생겼다는 건 인정을 못해?
내 취향 아니지. 내 취향이 아니니까.
얘는 생존. 왜냐면 내 스타일.
미친 거 아니야?
이름이 버거 버그 큐타로여가지고 이분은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빨간색은 죽어. 얘는 죽고. 아, 유명해서 살 것 같다는 건 너무 고정관념인가? 너는 얘 좋아?
어, 난 얘 좋은데?
왜?
얘 완전 하남자야.
근데 지금 소년 속성이 이 두 명이거든?
맞아.
얘가 죽으면 얘는 살아야 돼. 생존! <laughs>
되게 분석적으로 다가간다.
당연하지. 근데 얘들은 뭐 어떻게 죽는 거야?
그 데스게임장에서 어떤 퍼즐을 풀면서 하나씩 죽어, 거기서.
응.
목에 다들 뭐 하고 있잖아, 이런 거.
얘는 목도리로 가린 거 보니까 얘가 흑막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알고 보니까 난 없지롱. <laughs> 나는 안 차고 있지롱. 내가 주최자지롱 하는 거 아니야?
그거 게임에서 그러는 모습 있어. 사라가 너 이거 없는 거 아니야?
아, 의심해?
하니까 의심하니까 있어 하면서 보여주는 걔 하남자 모먼트를 보여주는 게 있어.
당연히 없지. 내가 주최자니까. <laughs> 얘들도 뭐 게임을 해?
어, 데스게임이잖아.
뭔 게임을 하는데? 제기차기? <laughs> 제기차기 제일 못하는 사람 사망.
얘네는 한국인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니까?
근데 이분 살 것 같아.
왜?
얘랑 같은 여자는 한 명은 있어야지. 그래야 얘가 마음을 좀 붙이지. 왜냐면 얘는 지금 얘가 사망했기 때문에 한 명은 그래도 마음을 붙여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얘한테 마음을 붙이긴 너무 어려워. 그래도 얘가 살아남지 않을까. 하지만 얘가 나중에 통수를 때리거나 약간 그 이 둘이 그거 같잖아. 기 존나 센 유리멘탈, 유리멘탈 그런 느낌이거든.
맨, 유리 멘탈.
그래서 희생 같은 걸 해서 이분이 사망하고 이분이 오히려 그렇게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지 않아. 초반엔 좀 순수하다가 흑막이라기보다는 인성이 생각보단 안 좋은 배신하는?
약간 흑막? 아,
자기의 목숨이 더 중요한 거지.
근데 데스게임인데 당연히 자기 목숨이 중요한 거 아니야?
근데 얘는 그 의리가 좀 더 중요할 것 같아. 눈물이 많아서
약간 희생자?
사실 이것도 그린 게 아니라 울어서 이렇게 생긴 거야. 눈물 자국이. 친구를 살리거나 아니면 자기를 살리거나 하면 친구를 살릴 것 같고 얘는 무조건 자기를 살릴 것 같다 이 말이야.
응. 아, 이해했어.
착하게 생긴 애들이 안 착하고 이런 애들이 오히려 마음이 약해.
어, <laughs> 유리 멘탈.
어. 이 정도 나이대 분 한 명은 살아야지. <laughs> 노인 공경해드려야지. 그래, 이분은 무조건 사망이야.
그냥 얼굴이 싫은 거 아니야?
이분은 아니 얼굴은 잘생겼어. 머리가 싸배간 거지. 생존자. 시도인 사라 생존. 타지나죠 죽죠? 이 둘은 친구니까. 시노기 케이지 잘생겼으니까 생존이죠. 키즈치 칸나 애들 중에 한 명은 죽어야 되는데 얘가 죽을 가능성이 크죠. 그냥 죽고 토우 살고 왜냐면 유명하니까. 레코 유리멘탈이라 죽고 나오 강철멘탈이라 살고 카이 그냥 검정머리라 죽고 긴 너무 무리수 둬서 죽고 카즈미 늙어서 살고 아리스 무리수 둬서 죽고. 어느 정도 맞았어?
절반 맞았어.
근데 이분도 누가 봐도 끝까지는 못 산다.
점술가는 보통 예언하다가 미래 보고 죽어.
응. 그 이런 점술가 같은 예언 능력이 있는 애들은 끝까지 살 수가 없어.
맞아. 헤어 스프레이로 돈을 다 써버려갖고 점술가로 돈 버시는 듯?
얘는 연속킬 할 때 당할 것 같아.
응.
이 둘이 약간 히로인 캐릭터인가 본데? 이렇게 세 명? 근데 초고급교 폭주족이라는 게 있어? 폭주족이면 학교를 다닐 게 아니라 경찰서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야구 선수는 죽을 수밖에 없어. 왜냐면 이런 체육계는
살짝 멍청해서 죽어.
응.
누구 한 명 죽이고 죽어.
야구 선수라는 게 이런 배트도 있고 날리는 것도 있잖아. 그건 응.
얘는 애초에 근육량이 차원이 달라, 다른 애들이랑.
자기의 이 야구 선수 특성을 이용해서 죽일 것 같아. 아, 근데 이분은 죽을 것 같지가 않아.
저 사람은 풍채가 좋을 수가 없어.
누가 이거 칼 찌른다고 해도 그냥 어, 단단해가지고 칼 찔러도 안 사망할 것 같아.
그냥 근육으로 막아. 팔이 부러질 듯?
얘를 어떻게 죽여? 근데 얘는 누가 봐도 깔보고 내가 짱이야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.
누가 봐도 초고교급 상속자잖아.
그래서 재판을 할 거 아니야.
어.
그러면 얘는 이미 막 답을 알고 있어. 얘는 누가 죽였는지 알고 있는데 모자란 것들.
응. 어.
그러면 못 맞추면 다 죽자잖아.
맞아.
그때 나서가지고 하등한 것들 <laughs> 쭈쭈쭈 이러고.
얘는 살 것 같아.
얘는 무조건 주인공한테 넌 이것도 모르니? 하면서 힌트를 하나씩 던지는 애 같아.
응. 약간 츤데레?
어.
두네키는 살아야 돼. 얘도 두네키 같은데? 그럼 이 세 명 <laughs> 생존? 똑똑한 애들만 살고 멍청이들 다 죽음.
얘 좀 뚱뚱해지잖아. 쟨 뚱뚱해지면 죽어야 돼.
거의 얘급이 되던데.
얘는 다리는 그래도 얇아. 얘는 무조건 살인하고 처음에 희열을 느낄 듯. 왜냐면 자기가 읽었던 소설 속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느껴져서.
얘도 그 살인을 할 능지가 안 돼.
얘는 그냥
안 들키고 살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. 이게 어찌 보면은.
어, 맞아.
왜냐면 너무 너무 티가 나게 죽이면은 게임이 안 되잖아.
응.
<laughs> 누가 죽였는지 알아맞혀야 되는데. 그래서 능지 딸리는 것 같은 애들은 일단 빼.
근데 얘네들은 진짜 죽을 것 같이 생겼다, 단면이야.
얘는 죽일 것 같아.
얘는 죽여, 무조건.
근데 약간 멍청하잖아. 일차에서 죽인다 얘가. <laughs> 내가 봤을 때. 너무 티나게 죽인 거지.
어.
약간 초반이니까 어
프롤로그 느낌? 얘가 죽이는 애가 무조건 여자일 것 같아. 왜냐면 하남자니까.
얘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수영 선수는 죽을 수밖에 없어.
맞아.
수영 선수는 뭐 물살로 죽일 거야? 갬블러가 머리가 좋아.
아, 갬블러는 당연히 좋지. 갬블러는 이걸로 밥 말아먹고 사는데.
얘가 얘 죽일 것 같아. 육수컷.
어, 역시.
<laughs> 이분 아니면 이분이 육수컷 하실 것 같아.
어.
아, 이분이 두 명은 죽일 것 같은데.
배신은 무조건 갬블러가 해.
못해도 두 분은 죽이실 분이야, 이분은.
응.
그래, 머리를 봐. 이거 머리 한 명씩 달고 다녀, 여기에.
롤병머리에다가 사람 하나 넣어도 몰라.
죽이는 거 머리를 써야 되는 거잖아. 이거 특성상 멍청한 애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어.
해킹해서.
여기는.
맞아.
왜냐면 뭐 여기 멍청한 애들 뭐 모였잖아? 첫 번째 재판 때 누가 죽였는지 못 판별해가지고 그냥 걔 한 명만 살고 다 죽자야.
그냥 다육자에.
어. 하, 이분이 애매하네.
저 사람은 죽어. 너무 혼자 풍채가 크시잖아.
실수로 죽이나? 힘 조절 못해서?
아니면 얘가 얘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애를 죽이라고 뭐라 한 거지.
얘가 얘가 지금까지 크면서 얘가 너무 떡대가 커가지고 제대로 된 친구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.
어. 그러니까 여자아이들 중에 한 명이 쟤를 조종해 무조건.
얘가 어. 내가 봤을 때 아이돌이야. 아이돌이 약간 육수들 조련하는 거 잘하잖아. 그래서 공감을 얘가 잘해주는 거지. 얘는 이제 나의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얘가 점점 나 너무 바깥 생활이 그립고 대신 죽이게 만드는 거야.
응. 그래 맞아.
그래서 최종으로 누가 생존?
일단 주인공 살고. 일단 얘는 시즌 투 때 뚱뚱해진다는 걸 아니까.
응, 살았으니까 뚱뚱해졌겠지.
맞아.
먹었으니까.
살았으니까 개말이 먹었겠지. 너무 행복해서.
이거 스포를 당해서 어쩔 수 없어. 야, 근데 이거는 나중에 우리 해봐도 되겠다.
갱블러 살.
난 너가 애니를 봤다길래 이걸 아는 줄 알았어.
내가 본 거, 나 애니 아마 단간론파를 틀어놓고 아마 안 본 거 같은데, 이걸?
<laughs>
아, 그러니까 이 애니가 단간론파가 아닌 것 같아, 내가 본 게.
얘 유명하잖아. 그지?
쟤 완전 유명하지. 쟤 무조건 살겠다.
야, 얘는 근데 <laughs> 얘는 뭐냐? 초고급급 야쿠자? 어?
아니네? 얘가 야쿠자야?
백오십칠? 너보다 작다.
너보다 작지 않아?
아니야, 나보단 크셔.
근데 여성분들 정말 다 이쁘다, 캐디가. 맨날 이런 게임은 여자 캐디는 진짜 개 아름다우신데 남자 캐디는 다 그 모습 그 자체야.
야, 근데 이건 조금 진짜 유독 심하게 남자한테만 캐릭터성을 몰아줬다.
무리수가. 어. 아니, 역캐는 그냥 다 이뻐.
한 명 한 명이 진짜 그냥 여자들만 다 살고 다 죽죠?
아니, 여자 빼고 다 죽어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냥 여자 역캐들만 나오는 <laughs> 데스게임 없냐?
보건위원이면 완전 서포터인데?
그러니까.
서포터 하다가 죽나?
힐러는 죽을 수밖에 없어. 힐러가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은 그건 게임이 안 되잖아. 힘 정지돼도 그냥 살려. 얘가 분명히 주인공 한번 다칠 뻔해가지고 <laughs> 치료해주면서 그런 스토리 있을 듯.
응. 근데 여기는 역해 전원이 히로인 가능이야. 아, 이분 안 되겠다.
난, 난 저분도 가능이야.
어리, 너무 어리시잖아.
나도 어려.
근데 이분이 히로인 같은데?
어, 무조건 얘가 히로인이야.
얘가 히로인 아닐까?
그건 게이잖아.
아, 이분이 검도가인가 봐. 검도가면 살인하시겠는데? 그냥 칼로 싹싹 죽이겠는데?
왜 일본도를.
얘가 그 토막으로 죽일 수도 있겠는데? <laughs> 머리, 머리 숨겨놓고.
그건 좀 잔인하지 않아? 이거 십구 금 게임이야? 십오 세 아니야?
토막은 안 하겠다. 이분은 근데 약간 멍청 포지션인 것 같은데?
기타로 머리 때, 때렸을 것 같은데?
근데 그럼 기타 망가지잖아.
그러니까 그걸로 증거물이 되는 거지.
망가진 기타?
어.
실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그 뭐라 하지? 인형놀이?
마리오네트?
어, 그것처럼 기타줄 끝에 <laughs> 그거 해가지고 그 목을 졸려가지고 죽이는 거지.
머리 드니?
사진, 얘가 그 중요한 그걸 찍은 거지.
아니, 얘가 사진을 찍으려고 막 돌아다니다가 그 살인 장면 증거가 될 만한 걸 잡은 거야.
응. 내가 봤을 때 얘가 두 명 죽인다.
아, 찍힌 것 같아서?
응. 한 명을 죽이려고 하다가.
양키 죽여. 양키 누가 봐도 걔 만만해 보이는데.
얘는 누굴, 누굴 못 죽여.
검색하니까.
<laughs> 어떻게 죽여.
쟤는,
그리고 얘 약간 자격지심 있을 것 같지 않냐?
어.
이분은 누, 누가 봐도 사망하죠?
아니, 이분은 뭔가 혼자 장르가 다르신 분 같은데?
뚱띠끼리 같이 보내. 얘가 얘를 죽이거나 얘가 얘를 죽여.
어. 일 번 뭐야?
사육이호는 뭐야?
아, 얘가 사육위원이야?
<laughs> 동물로 이렇게 공격하나 봐.
와, 그래, 강아지 귀엽다.
얘는 살겠는데?
고양이 왜 이렇게 뚱뚱함?
얘 최종 생존.
얘 무조건 산다.
그리고 얘가 죽잖아? 얘를 케어해줄 사람이 없어.
맞아. 동물들 어떻게 할 건데?
생존하셔야 돼. 너 만약에 딱 신학기야? 문 열고 들어갔는데 이래.
나 그럼 그 상태로 바로 전화 끈다.
얘 너가 얘야. <laughs> 너가 행운이어가지고 <laughs> 말 못 붙이고 집 가고 싶다.
나 그럼 진짜 죽고 싶을 듯.
자퇴하고 싶다. 얘도 죽을 것 같은데.
정비공은 죽지. 아니, 뭐 정비하다가 전기 지식 걸려가지고 감전된 거야. <laughs> 감전사 한 거야.
게이머분이 캐리할 것 같고.
무조건. 근데 게이머가 죽을 듯? 왜냐면 막내가 죽으면은, 만 그니까.
근데 그건 맞아. 그 나라 어떡해.
<laughs> 외교적으로 문제가 생겨.
응. 그러면 왕녀 살고 얘 살고 얘 살고 얘 살고.
어, 어, 개살고.
네 명? 한 명 정도는 더 살아야 되는데.
한 명 더 살지 않을까? 모두 하면.
반전으로 얘가 사는 거야.
아, 근데 가능성 있어. 왜냐면 좀 작은 애들 중에 한 명은 살아야 돼.
요리사거든? 아, 근데 요리사 죽을 것 같은데. 통구이가 되는 거야. 돼지 통구이.
왜 돼지야?
얘 죽을 것 같다. 얘가 죽일 것 같다. 얘가 얘를 죽이겠네. 얘가 얼마나 많은 고기를 해체해봤겠어. 요리사인데.
그래도 인육은 안 하지 않았을까? 너 왜 계속 토막살인을 하고 싶어 하는 거야? 어, 야, 근데 가능성 있다. 인육고기 먹이는 거.
파티, 파티 같은 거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야, 토가미 다쿠야 어디 갔어?
어? 모르겠는데? 그냥 일단 고기 맛있으니까 먹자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토가미 바큐였던 거야.
공격이야.
얘 사육위원이잖아.
응.
걔네들이 너무 아무것도 안 먹고 멍멍 짖는 거야.
음.
멍멍 했는데 그 쓰레기통에 뼈만 남은.
어, 머리카락이나 뼈나 가죽.
그래서 보건요원이 그걸 해보려 해. 어? 이거 토가미 바쿠야님의 시체인데요? 뭐?
재판을 열자!
그래서 얘가 화형 당하는 거지 이제 그 요리사에 맞게.
어,
야, 우리 다 정답인 거 아니야? 넌 만약에 여기 들어가잖아?
어.
그럼 너는 그냥 살 거야 아니면은?
나 자살할 건데?
아니 근데 가만히 있다 보면 탈출할 수도 있어. 그 주인공이 힘내가지고.
가만히 있다가 살해를 당하는 것보다 그냥 자살하는 게 하고 싶어, 나는.
너는 누구 죽이진 않을 거야?
근데 죽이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?
나는 진짜 그 순간부터 문 잠가가지고 안 나온다.
그래, 재판에 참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난 살해당하고 싶지 않아.
배드엔딩이야.
근데 난 살인하고 싶지도 않아. 난 그리고 그 머리가 안 돼. 살인을 하려면 좀 누구한테 덮어씌울 생각을 하는 거 아니면 완전 범죄를 하든가 해야 되잖아.
어.
근데 여기 난다 딘다 하는 초고교급 아이들인데 근데 뭘 할 수 있어?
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
난 살인당할 거야. <laughs> 여기 들어가면.
난 분명 죽고 말 거야.
내가 여기 캐릭터로 들어가잖아? 뭐야 얘는 왜 여기 있어?
게임 플레이어들은 이 새끼는 뭐지? 하면서 주인공이 우리를 죽이고 말 거야.
야, 우리 지금 간, 그나마 도달 가능미가 사육, 사육위원이거든?
어.
오늘부터 햄스터 한 마리씩 조련하고. 어, 천재인데? 쓰리도 있냐?
쓰리?